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해볼게요. 어, 오늘은 해외 웹하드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우리가 어떤 자료를 찾다 보면 가끔은 해외 웹하드를 이용해야 될 경우가 있는데요. 어, 해외 웹하드는 어떻게 동작하고 우리는 이걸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해외 웹하드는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지금 레피게이터가 레피게이터를 제가 예시로 들고 있는데, 레피게이터, 뭐 킵투쉐어, 아니면 댓파일 이렇게 음, 해외 웹하드 같은 경우가 있고요. 이거 말고도 한, 한 백 개 정도 있으려나요? 그 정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자료를 다운받고 싶으면 이 각각의 사이트들 다 결제해야 되는 좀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한 어떤 또 다른 사이트가 존재해요. 그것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근데 해외 웹하드가 일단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이런 해외 웹하드 사이트들에 들어오면 자료를 검색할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이 화면이 끝이란 말이에요. 킵투쉐어도 역시 뭐 로그인과 register가 있고 자료를 업로드할 수는 있지만 다운로드하는 어떤 그런 뭐 검색 기능이라든가 그런 게 없죠. 댓파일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냥 이 화면이 끝이에요. 업로드하는 기능은 있지만 어, 보통 이런 경우를 자료를 한번 찾아볼게요. 뭐 구글에 Movie Replicator라고 뭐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파일 어떤 사이트들이 나오게 돼요. 근데 이렇게 뭐 자료들이 있죠. 그래서 아무거나 한번 클릭해 볼게요. 뭐 워킹데드를 클릭하면 이렇게 downloaded from uploaded라고 돼 있죠. 이거는 뭐냐면 uploaded라는 사이트에서 이거를 받을 수 있게 자기가 해놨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type the text니까 텍스트를 입력해라 라고 하면 똑같이 해볼게요. 제이제이디 포 하고 continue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 사람이 워킹데드를 이 uploaded 사이트에 올려놓은 링크들이 나오게 돼요. 이걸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이 uploaded에 있는 이 사람이 올렸던 링크가 나오게 돼요. 근데 지금 이 사람은 올린 지가 좀 오래됐는지 이 자료가 없어졌네요. 다른 뭐 최신 걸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러면 이 사람은 이걸 uploaded에 올렸고 우리는 이 사람이 어떤 인터넷 게시판에 남긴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면 되는 거예요. 프리 다운로드도 있고 프리미엄 다운로드가 있는데 프리미엄 다운로드를 우리가 이용하기 위해선 결제를 해야겠죠?
아무튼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대신 이 uploader에겐 이 사이트에서 조금의 수수료를 주-, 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올리는 거고, 그걸 게시판에 뿌리는 거고, 우리는 좀 편리하게 가서 그냥 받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외 웹하드는 뭐야, 어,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어떤 웹하드에 올릴지도 모르고, 그렇다고 해서 결제를 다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결제가 이게 그렇게 싸지가 않아요. 킵투쉐어 보면은 한 달에 칠 점 오 달러고, 어, 뭐 몇 달, 뭐 세 달, 두, 뭐 두 달 이렇게 결제하면 조금 더 싸기는 한데, 한 달에 칠 점 오 달러면 이거를 다 결제하려면 엄청난 돈이 들어가겠죠. 그거를 위해서, 그런 걸 위해서 또 어떤 사이트들이 존재해요. 그걸 우리는 CBOX라고 부르거든요. CBOX 아니면 뭐 프리미엄 뭐 link generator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CBOX나 CBOX 종류의 사이트들이 존재해요. 이 사이트들은, 사이트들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하겠지만, 이 사이트들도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오늘 설명을 할게요. 예를 들어서 어, 이 사이트들은 이런 해외 웹하드들을 자기네들이 다 결제를 해놓고 유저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제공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가 데파일을 보면 데파일을 제공한다고 이 왼편에 써있죠. 왼편에는 파일 호스트, 그 자기네들이 결제를 해서 유저들에게 제공하는 사이트들을 다 나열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브이아이피 유저가 하루 동안 받을 수 있는 limit들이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프리 유저들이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용량 제한 같은 걸 걸어 놓고 있어요. 예를 들어 데파일을 한번 보게 되면, 아, 아니다. 알파파일 한번 볼게요. 알파파일은 이 사이트에서 not supported, 제공하고 있지 않고요. 음, 데파일 같은 경우는 on이니까 서포트하고 있죠. 제공하고 있어요. 하루에 오 기가를 제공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CBOX 사이트들에선 자기네들이 제공하는 호스트와 용량을 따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데일리 LEECH라는 똑같은 CBOX 사이트예요. 여기서도 맨 오른편에 보면 Supported Host List가 있죠. 여길 들어가서 보면 자기네들이 제공하는 어떤 host name과 그 다음에 어, 무료 유저에게도 제공하나 안 하나, 혹은 어, 브이아이피 유저들에게 하루에 얼마 정도 용량을 제공하는가에 대한 걸 써 있고요. 이런 걸 보고 자기가 원하는 CBOX 사이트를 가서 결제를 하게 되면 어, 약 한 백 개 정도 되는 이런 사이트들을 이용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결제 비용도 그렇게 비싸진 않고요. 만약에 이 이쪽에 Purchase 브이아이피를 한다면 한 달에 한 칠 달러 정도 하네요. 칠 달러, 페이팔, 비트코인, 페이티엠은 잘 모르겠고요. 페이팔도 가능하고 비트코인도 가능하고요. 한 달에 칠 달러면 한국 돈으로 한 팔천 원, 팔천사백 원 그 정도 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 데일리 LEECH 같은 사이트 역시 음, Buy 브이아이피를 누르게 되면 한 달에 육 달러, 그리고 뭐 삼 일 더 준다네요. 삼 일 프리니까 뭐 두 달에 십 달러 이렇게 제공하게 돼요. 이렇게 해외 웹하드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거 한 달 결제해 두고 음, 해외 웹하드 많은 사이트들 돌려서 쓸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CBOX 에라나 데일리 LEECH 같이 약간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들을 사용하셔야 돼요. 어, 이렇게 한 뭐 팔십 개, 백 개 정도를 제공하는 사이트들도 흔치 않고요. 어, 또 사이트들이 오래된 곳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어, 이 CBOX 에라 같은 경우는 한 몇 년 된 것 같아요. 제가 본 기억으로. 그 다음 데일리 LEECH 같은 경우도 한 일 년은 넘은 것 같고요. 이렇게 오래된 사이트들을 이용하셔야지 새로 생긴 사이트들을 이용했다가 그 사이트가 갑자기 망해서 없어져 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CBOX 에라나 데일리 LEECH 같은 사이트들, 저는 데일리 리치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사용하고 싶은 웹하드의 용량을 데일리 리치에서 조금 더 많이 제공해요. CBOX 에라에서도 제공하긴 하지만 그 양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데일리 리치를 사용하는 거고요. 어, 조금 더 안정적이라면 CBOX 에라가 더 안정적인 것 같긴 해요. 오래된 만큼. 아무튼 해외 웹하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해외 웹하드를 다 결제해야 되는데 그 결제 기능을 한꺼번에 모아놓은 곳을 CBOX라고 부르고, 이 CBOX들은 뭐 한 달에 칠 달러, 육 달러 되는 비용으로 모든 해외 웹하드들을 잘 이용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다 라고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